아시아! 눈을 왜 뒤집노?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점심은 여러분들 뭐냐면, 오늘 점심은 경남 거제시에서 최고 유명한 집에 왔습니다. 어디냐고요? 바로 대나무 마을회관이라는 곳인데, 이거는 혁명입니다. 혁명! 어? 어디서 혁명이냐? 전 세계에서 대나무로 집을 지은 집은 여기가 최초입니다. 예? 거제 대나무로 해가지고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집을 지었어요. 기네스북에도 올라가 있을 거야. 오늘은 대나무 요리 먹방입니다. 대나무에 뭐를 쪄가지고 소고기든 뭐든 막 쪄가지고 막 맷돌로 팍 익혀가지고 대나무 하면 대나무 없어져. 그냥 요리 싹 된 거야. 어? 그 먹방이에요. 오늘. 원활한 방송 진행과 맛평가를 위해서 가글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심 찾았다 여러분들. 벤츠 BMW 그런 거 안 타고 다닌다 이제. 유튜브 구독하면 애인 생긴다. 얼마 전에 애인 생긴다고 연락 왔더라. 갔다 올게. 하늘 봐라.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온 곳은 여기입니다. 스폰이냐고요? 비슷합니다. <laughs> 그런 게 아니고 요즘에 이게 뭐 축제하고 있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숙성이 미야. 해수 침지 숙성법 해수로 뭐 방법이 지방 신환을 어찌시키고 고기 색을 안녕성 유지하며 부드럽고 고소한 한우 맛을 증대시키는 숙성법이다. 이야, 이걸 한국에서 했다고? 고드램지가 했던 숙성 방법이랑 비슷한 방법인데. 왔으니 끝내. 일단 가봅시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여기 어디냐? 어디냐면 거제도입니다. 거제도에서 이번에 바다로 세계로라는 그 엄청난 축제를 합니다. 거제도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그 축제를 맞이해서 이제 거제도에서 거제도에 이제 이런 맛집이라든지 어디 뭐 펜션, 숙박시설, 의식주, 뭐 그런 거라든지 여러 가지 거제도를 이제 관광지라든지 그런 걸 좀 알렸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야심차게 뭘 한 게 있어요. 거기에 제가 이제 근데 그거는 BJ들이 그 집에 가서 맛집을 소개를 하고 하지만 돈을 받는 건 아닙니다. 여기 온 거는 평소처럼 제가 이제 돈을 받고 오는 게 아니고 거제도 발전을 위해서 거제 대표하는 BJ가 뭐라도 해야 될까 싶어가지고 대나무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요 대한민국이 아니고 전 세계 최초다. 불빛 봐라. 야, 나부터 소주 땡기네. 저거 우유팩 바로 열어가지고 다 먹고 싶네. 이런 식으로. 거제를 담다. 와, 거제를 담아 빚네 또. <laughs> 자, 보면 꽃 차돌박이 100g당 15,000원이네. 자, 여기는 볼 필요 없겠다. 찹스테이크 체크살 100g 100, 이것도 볼 필요 없겠네.
커플 세트 2인, 차돌 100g 대 찹스테이크 100g, 생낙지 한 마리 42,000원, 할인 4만원, 해산물 2인 38,000원. 우와, 이거 뭐고 이거? 크라켄 같네. 나는 여러분도 오늘 뭐 먹을 거냐면 대나무 거기에 쪄가지고 먹는 음식이 있어. 그 대나무 아까 말씀, 예, 그걸로 맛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샐러드는 저희가 직접 드레싱을 개발해서 좀 상큼하실 거예요.
드레싱을 개발을 했다고요? 허허, 기대가 되네. 얼마나 개발을 잘했는지 보자. 응? 거의 박사인데 개발 수준. 어? 야. 이거는 아, 잠깐만요.
드시는 거세요?
이게 이제 고기죠?
예, 등심, 한우 등심이고요.
한우 등심 몇 그램입니까?
200g이에요.
200g요.
예.
야, 한 200?
원래 2인분도 되는데 저희 서비스로 오늘 혼자 오셔서 제가 아니요, 딱 200g이에요.
예. 좀 많죠? 딱 200g이라고요.
양은
알겠습니다. 200 한 20g 될 것 같은데. 오, 야, 이거는 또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거는 대통에 거제도 명동쪽에서 나오는 대나무로 해가지고 수증기로 찌는 음식이에요.
네네네. 예, 예.
그래서 밀푀유처럼 배추 쪄서 아니면 여기 바지락은 봉골레처럼 해서 수증기로 오징어랑 낙지랑 그래서 막장이랑 좀 이따 여기 대통밥이 들어갈 거예요.
오. 예. 막장. 아, 저는 여기 뭐 빼먹은 것 같아가지고.
대통밥은 따로 쪄서 드릴 거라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되세요.
예. 야. 알겠습니다. 이거 먹어도 됩니까?
네.
와. 이게 등심 불고기. 이렇게. 우와. 이건 뭐지? 참치인가? 뭐 된장이랬고, 이 뭐 계란찜, 바지락, 밀푀유 나베 버섯. 이거 뭐지? 오징어인가? 죽순인가 뭐지? 이야. 대나무 인테리어라고 했지만 밥통, 이 숟가락통까지, 어? 등심이라면 조금 질길 수도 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합격. 등심고기라서 조금 질길 줄 알았는데, 응? 제일 친한 친구한테 속은 느낌. 이제 한 개 한 개씩 먹어볼게요. 어유, 대통밥 뜨겁나? 뜨겁다잉. 잣, 호두 뭐 이런 게 여러 가지, 애들이 많이 들어갔네. 밥 한 개 더 얼마고? 몇 개 먹어야 되겠는데. 이게 죽순이 먹어볼게요. 오징어네. 정식이야, 정식. 반찬 있고 맛있게 이렇게 정식인데 이렇게 파는 거야. 얼마인지 한번 물어볼게요. 낙지볶음, 오징어볶음 그런 게네. 계란찜. 야, 이 집 계란찜 맛집이다.
뜨거봤자 지치가 씨. 한 2분 될걸? 우와. 조금 미안하네. 낙지야 미안하다. 우와, 우와, 우와. 불쇼입니까?
네.
우와, 우와, 왜, 불렸다, 불렸다. 왜? 야, 불렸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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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저녁에 오줌 싸는 거 아이가? 우와.
다르게 손바닥만큼만 나오는 차돌이라서 조금씩, 예, 조금씩 올려가고 구워 드시면 되세요.
아, 이게요. 비싸겠네요.
네. 근데 저희는 좀 싸게 판매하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와. 스테이크 한번 먹어볼게요. 와. <laughs> 스테이크 두께봐. 와. 스테이크와 낙지의 조합이라. 우와. 스테이크 짭짤해 맛있다. 우리나라 최초. 오이, 놀래라. 왜 이거? 왜? 아니, 또 밥이. 우와, 오늘 복 받았다, 여러분.
이게 먹물이랑 같이 해서 드시는 거라 된장이 까매져요. 그래서 네네네.
아, 굉장히 까매진다고요? 오, 술 잘 먹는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하는 메뉴 아닙니까?
네, 안주용으로 저녁에 많이 드시는 짜박하게 해가지고.
안주용. 예. 아. 마지막에 그 국에 고기를 좀 더 넣어주시네. 어우, 맛 좋다. 아. 와, 뒤진다. 여러분들, 바다로 세계로 거제도 축제가 있습니다. 그 축제에 놀러 오시면 꼭 이 집 좀 들려주세요. 대나무 꼭 기억했다가. 바다로 세계로는 그 세계적인 축제인가이죠. 거제도에서는 두 번째로 큰 섬, 제주도보다 조금 작은 거제도에서 축제를 합니다. 축제. 그 왔을 때 이거 꼭 한번 먹으러 오세요. 맛있네요. 야, 잘 먹다.
맛있게 드셨어요?
아, 예, 사장님. 와, 우리 부모님 모시고 한번 와야 되겠네요.